안녕하세요 여러분, 마망입니다. 지난주 영상에서 말씀드린 대로 트레이더조에서 사온 식재료로 맛있고 예쁘면서 또 우리가 좋아하는 간단한데 고급진 술안주 만들기 꼼수 보여드릴게요. 혼술에도 딱이고 손님 초대 테이블에도 빛이 납니다. 재밌게 보시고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댓글도 많이 남겨주세요. 먼저 몸에도 좋고 예쁜 석류를 까서 준비해둡니다. 그리고 식빵이 필요한데요. 곡물보다는 새하얀 식빵이 더 어울리더라고요. 토스터기나 오븐에 앞뒷면 노릇하고 바삭하게 구워줍니다. 어디 가지 마시고 앞에서 색깔 보시면서 구워주세요. 지금 제 손등처럼 바삭하게 구워진 식빵. 버터 발라 먹기 딱 좋은 비주얼이지만 참고 테두리를 가위로 잘라줄게요. 이 테두리는 입에 양보하세요. 얌전해진 식빵을 톱니 있는 칼로 가운데를 쓱쓱 밀며 갈라줍니다. 자, 그럼 빵 두 개가 됐죠? 이것도 똑같이 두 개로 만들어줄게요. 빵 하나를 대충 3등분 해줍니다. 하얀 부분을 위로 해서 오븐에 넣고 노릇해지면서 서서히 말려 올라갈 때까지 구워줄게요. 잠시 식히는 동안 아까 그 테두리 드시면 돼요. 알맞은 그릇에 세팅하시고요. 이제 위를 장식할 건데 눅눅해질 수 있으니 드시기 직전에 올리시는 게 좋을 거예요. 이번에 새로 나온 이 딥을 올려줄 거예요. 부드럽게 펴발라지는데 트러플 특유의 묵직하면서 살짝 느끼한 감이 있으니 후추를 드륵드륵 갈아줍니다. 좀 가벼운 맛은 없나요? 하시는 분들을 위해 반은 이 오이가 들어간 케피어 드레싱을 올릴 거예요. 크리미해서 전 샐러드에 뿌려 먹기는 좀 헤비하고 이렇게 까나페 만들 때 더 잘 쓰게 되더라고요. 이건 역시 후추를 드륵드륵 갈아 뿌려줍니다. 자, 여기에 아까 준비해둔 석류를 올릴 거예요. 이 야무지게 일 잘하는 이 홍삼은 숟가락, 이거 절대 버리지 마세요. 예쁘게 안 올라가도 자연스러워 보이고 괜찮아요.
그리고 허브 dill을 살포시 올려주면 맛이 2배가 됩니다. 물론 더 예뻐지기도 하고요. 고소한 토스트와 스프레드에 석류가 상큼하게 톡톡 씹히니 맛이 고급스러워요. 자, 이제 눈으로 드셨으니 입으로도 드셔보세요. 머핀 틀에 오일 스프레이를 해주시고요. 냉동고에 화석이 되려고 하는 만두피 다 있으시죠? 말랑해진 만두피를 틀 안에 넣어줍니다. 두 장을 겹쳐 하실 땐 주름을 다른 방향으로 잡아주시면 더 예쁘게 나와요. 그리고 만두피에 간이 안 되어 있으니 많이 짜지 않은 소금 솔솔 뿌려주시거나 안에 내용물의 간을 살짝 세게 해주시는 게 좋아요. 오븐에 넣고 구워지는 동안 땅콩을 갈아둘게요. 트레이더조 땅콩이 쩐내 없고 괜찮더라고요. 나중에 위에 뿌릴 거니까 곱게 갈지 않으셔도 됩니다. 만두피 컵 안에 들어갈 샐러드 드레싱을 만들게요. 전 오늘은 이렇게 편하게 하려고 양배추와 당근 들어간 샐러드팩을 사왔어요. 노릇노릇 바삭하게 구워진 만두피 컵을 꺼내고요. 그 안에 드레싱에 버무려 놓은 샐러드를 소담히 담아줍니다. 갈아놓은 땅콩을 가니쉬로 올려주시면 끝이에요. 바삭바삭한 식감에 단짠의 맛과 땅콩의 고소함까지 더해져서 에피타이저로도 손색이 없어요. 만두피 컵은 생각보다 오랫동안 눅눅해지지 않지만 이것도 드시기 직전에 담으시는 게 좋겠죠. 이게 그릇이다 생각하시고 안에 내용물은 다양하게 이것저것 바꿔보세요. 물기 없이 바짝 볶아낸 불고기나 소세지랑 모짜렐라 넣고 피자처럼 또는 타코처럼 그렇게 하시면 좀 든든한 술안주나 간식이 됩니다. 깨끗하게 씻은 오이를 띄엄띄엄 한 줄씩 걸러 필러로 껍질을 벗겨주세요. 그리고 너무 얇지 않은 두께로 숭덩숭덩 잘라주시고요. 이 치즈는 부드럽고 향이 강하지 않아서 남녀노소 무난하게 인기가 많아요. 피자처럼 8조각 나눠져 있고 개별 포장되어 있고요. 준비된 오이를 늘어놓고 치즈를 적당량 얹습니다.
후추를 좀 드륵드륵 갈아주고요. 그 위에 훈제 연어를 올려주세요. 여기에 이 일회용 나무 포크를 꽂아주면 먹기 편할 뿐만 아니라 더 그럴듯해 보여요. 이쑤시개보다 훨씬 감성이 살아있죠. 연어와 잘 어울리는 딜을 조금씩 올려주면 끝입니다. 오이의 상큼함과 치즈의 부드러움, 연어의 고소함이 잘 어울리고요. 후추와 딜이 더해져서 향을 더 돋구어줍니다. 짭짤한 프로슈토는 달달한 과일하고 제일 잘 어울리는데요. 이번엔 이 프로슈토를 좀 색다르게 장식하는 방법을 보여드릴게요. 얄팍한 프로슈토 한 장을 가위로 길게 반으로 잘라주고요. 가로로 놓고 아래에서 위로 반을 접어줍니다. 그 다음 끝에서 끝으로 돌돌 말아주면 꽃 모양으로 완성이 돼요. 왼쪽 거는 신제품으로 flaxseed 치즈, 양파로 만들어진 크래커와 치즈와 후추가 들어간 크래커, 이렇게 두 가지 종류의 크래커가 들어있고요. 오른쪽 제품은 seasonal 제품으로 피스타치오와 석류가 들어있어요. 크래커에 크림치즈나 좋아하시는 치즈 얹으시고요. 꽃 모양 프로슈토를 그 위에 얹어주세요. 크림치즈가 글루 역할을 해서 꽃을 고정시켜 줄 거예요. 이렇게 하셔서 달달한 과일하고 곁들여 드시면 테이블도 돋보이고요. 맛은 뭐 맛있죠. 꽃이 있으니 이파리도 만들어줄게요. Baby arugula 잎을 꽃 옆에 하나씩 장식하면 그럴듯하죠. 딱딱한 크래커가 별로다 하시는 분들은 식빵을 작게 잘라서 활용하셔도 되고요. 또 흔하게 로컬마트에서 구할 수 있는 워터 크래커랑도 무난하게 잘 어울려요. 그대 눈동자에 건배.
아니 뭐 다 좋은데 월요일부터 웬 술?
아니, <laughs> 이거 오늘 찍었으니까 먹어야지.
아니 이 무슨 엄청 고마운 이런 일을. 맛있다. 난 내일 놀겠어. 맛있다.
맛있지? 찰리도 하나 줄까? 잇!
그건 어때? 이거.
맛있어. 되게 이쁘다.
아니,
내가 오늘 심리 테스트를 했는데 인터넷에서 발견한 거, 남편에게 무지개 색깔로 와이프를 표현해보래. 빨강은 그냥 마누라, 주황은 애인 같은 마누라, 노랑은 동생 같은 마누라, 초록은 친구 같은 사람, 파랑은 편안한 사람, 남색은 지적인 여자, 보라는 섹시한 여자. 내 정답은 뭐였게요?
보라.
섹시한 여자?
어.
땡! 내 정답은 노랑, 동생 같은 마누라. 오빠님이라고 불러라. <laughs> 우리는 남매야, 남매.
우리 형제.
왜 형제야?
<laughs> 관우 장비.
여보, 되게 잘 먹었어. 네.
잘 먹었어?
다음번엔 계란말이, 쏘야, 골뱅이 소면 이런 걸로 좀 부탁해요.
먹지 마!
<laughs> 술이 남았는데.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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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아, 난 절대로 이게 제일 맛있다는 소리가 아니야. 이건 그냥 해장용이야. 그냥 술의 해장이 필요한 게 아니라 something else의 해장이 필요해서 지금 급하게 이게 땡겼어. 잘 먹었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거봐, 찰리도 짖잖아.
속이 편치가 않아요. 아, 살 것 같아.